일요일이 절대 안 끝나길 바랬어. 월요일이 되면 학교 가야 돼. 학교 가면 친구도 없고 말동무 해줄 거라곤 나의 폰. 영상을 찍으면서 놀아 놀아 놀아. 악플을 받으면서 웃어 웃어 웃어. 부들부들대면 또 욕을 존나 박아 박아. 그러다가 인스타 디엠으로 영통을 하면서 전화로 존나 싸워. 야야야야 현피 뜨자 맞짱 뜨자 어디로 와라 여기로 가라 저기로 와라 지랄. 예 예예예예. 어 잠은 또 안 와. 일요일에 잠이 안 와. 결국엔 새벽 다섯 시에 잠이 들어. 그러면 한 시간 밖에 못 자고 학교로 나가야지. 학교에 가면 존나 피곤해. 근데 한 이 교시 동안 잠을 자면, 수업 시간에 잠을 자면 피곤함이 없어져. 그 이후에도 계속 자. 왜냐면 할 게 없거든. 쉬는 시간에도 자. 화장실 제외하면 계속 자. 왜냐하면 말동무가 없거든. 애들이 나한테 말 안 걸거든. 그렇다고 내가 말 걸기 싫거든. 말을 걸어볼까 생각은 했어. 그치만 걸지 않았지. 걸지 않았지. 왜 안 걸었냐? 쫄렸지. 왜 쫄았냐? 자신감이 없었나 봐. 야, 야, 야. 그리고 난 자기 합리화를 했지. 쟤는 나랑 급이 안 맞아. 걔, 걔급은 밑. 사십구라고. 사실 이 한 오십 퍼센트 진실, 오십 퍼센트는 음, 음, 음. 친해지고 싶은 레벨이 없기는 했어. 딱 한 명 친해고, 딱 한 명? 한 명, 두 명? 두 명 정도는 뭐 친해. 아, 씨.